한국을 방문 중인 아너스포 라스무센 나토 사무총장이 오늘 북한 당국에 대해 불안 조성을 중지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라스무센 사무총장은 서울 중구 한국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북한은 지역과 세계 평화와 안정에 큰 위협이 되고 있고 계속해서 국제사회의 의지에 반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나토 수장으로서는첫방안인 라스무센 사무총장인 특히 대량살상무기와 관련된 불안정한 행동을 중단해 달라며 유엔 결의안에 반하는 행동으로 평양 측에선 더 이상 도발하지 말기를 촉구했습니다. 북한이 실제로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에 대해선 과거에 비춰봤을 때 북한은 능력을 갖추고 있다며 북한은 핵실험을 했고 그것만으로도 사실우려를 표명하기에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네, 천지일보의 이문식 기자입니다. 어, 먼저 질문드리고 싶은 것은 어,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비롯한 도발 가능성을 어느 정도로 보시는지 어, 그리고 이제 북한이 지난 9일부터 남한 내 외국인을 철수하라고 요구한 기부터 남한 내 외국인 안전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전 문제에 대한 생각을 질문드리겠습니다. Well, uh, obviously, we don't know much about what is the real intention of the North Korean leadership, but we do know from the past. And we do know from what has actually happened uh, that North Korea has the capacity to um, uh, launch missiles. They have uh, done uh, nuclear tests. Um, and that's enough uh, to express grave concern. 국제사회가 다 함께 통일된 모습을 보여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천재TV 조현지입니다. 천재일보의 영상뉴스 천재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